매일경제 성승원입니다. 오늘 외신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 관세 100%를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. 여왕구 본부장은 이제 라디오 인터뷰에서 우리는 최혜국 대우를 받으니 EU랑 똑같은 15%를 좀 예측하시겠는데, 좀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특성상 저희가 좀 확답을 좀 하기가 이렇게 좀 확정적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예상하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대통령실에서 좀 어떻게 좀 대응을 하시고 계신지 그 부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, 왜 확답하기 어려운 건 자꾸 확답하라 하시고 여왕구 본부장께서 거의 확답을 하셨는데 또 왜 확답하기 어렵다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, 여왕구 본부장 말씀하신 것처럼 최혜국에 대한 약속을 받았지 않습니까? 100%든 200%든 간에 어떤 나라가 최혜국 대우를 받는다면 우리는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 그리고 의약품 분야에서 최혜국 대우를 약속받았다라는 여왕구 본부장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